네, 아버님 집에 왔습니다. 오늘 주일 저녁 여섯 시 요양보사님 아버님 저녁 차드리고 가셨습니다. 우리 아버님이 저희를 먹으라고 반찬에 김 갖다가 다 주시고 반찬 해주시네요. 아버님이 또 아버지 우리 밥, 밥 퍼주시려고요? 아버지 우리 밥 먹으라 퍼주시네 밥을. 네, 주일날이랑 주일 저녁 때랑 수요일 저녁은 예배 빨리 마치고 우리 며느리랑 같이 옵니다. 현정이 우리 아버님이 밥을, 아이고 뭡니까 반찬이? 계란찜. 이거 무슨, 이게 뭐죠? 무슨 부침개죠? 이걸 뭐라 그러죠? 찹쌀 무슨 부침개라 그러죠?
메밀.
메밀, 메밀 부침. 네, 우리 아버님이 이야 주걱에 밥 붙은 걸 알뜰하게 떨어주시네요. 사진 한 장 찍어드려야죠. 자, 우리 사진 한번 찍을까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거 이렇게 흐려져 가지? 흐려져 가네. 충전이 다 없어져서 그런가? 이쪽 보세요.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하나. 아이고, 화면이 충전이 없는지 어두워져 가네. 여기서 맞춰야 되겠네요.